그래서 뭐 어쩌자고. 아, 됐어. 그냥 다 접어. 하지 마. 나만 빠지면 되는 거지? 네가 다 망쳤다는 것만 알아도. 하는 식으로 감정을 쏟아내고 수습이 어려운 상황까지 만들어요. 문제 해결이 아니라 관계를 끊어내는 방식으로 얘기를 하는 거죠. 왜 이런 일이 생길까요? 우선 자신의 감정을 제대로 인식하지 못하니까 화가 나거나 불안하거나 수치심 같은 감정이 올라와도 그게 무엇인지 명확히 자각을 하기도 전에 정리되지 않은 말과 행동이 즉각적으로 튀어나가는 거예요. 게다가 이 작은 거절이나 비판을 견디는 힘, 즉 이 좌절 내성이 부족하다 보니까 상황을 해결하기보다 공격적인 언어로 반응하거나 대화를 끊어버리게 되죠. 또 이 자존감이 안정적이지 않기 때문에 상대의 지적이나 다른 의견을 나에 대한 부정, 거절로 받아들이고 방어적으로 대응할 수밖에 없어요. 이런 불편한 감정들을 제대로 다루는 대신에 투사나 부인 같은 이 미성숙한 방어 기제를 사용하니까 대화가 파국으로 흘러가게 되는 거죠.